깜짝이야, 씨. 야, 뭐 하는 거야? 이게 다 셨다잖아.
야, 내 요구르트 먹지 말라고 했어, 안 했어? 아니, 내가 이걸 몇 번을 말해야 되냐?
왜 아침부터 시비 걸냐? 그냥 욕구라도 하나 보는데.
아, 제발 내 물건 건드리지 말라고. 어? 야, 너 또 한 번만 내 요구르트 먹으면은 그때 진짜 뒤진다. 아, 일이 힘들어서 죽겠는데.
야, 니만 힘드니? 니만 힘드냐고. 나도 어제 알바 때문에 늦게 들어왔어.
그래서 뭐, 뭐 어쩌라고.
야, 니 돈에 면도기로 니 다리 더 밀지 마. 사이사이 다 껐어, 씨. 더럽게.
야, 너나 방에 쓰레기 잘 치워. 냄새 때문에 코가 썩겠어, 진짜. 그리고 막말로 너도 내 비빔크림 몰래 쓰잖아. 아니, 내가 또 못 사서 사놓은 불갈리스를 네가 왜 다 처먹는데. 아이, 쪼잔한 새끼야.
마? 쪼잔한 이 병빈 병빈.
그래, 왜? 어?
야, 놔라고. 좋은 말 할 때 놔라고.
나쁜 말 하면 뭘 어쩔 건데요?
야, 놔라고.
싫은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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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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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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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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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응. 어, 어, 어.
어.
야, 이 쪼잔한 새끼야!
야, 이 놔라. 너 예전부터 나를 한번 뜨고 싶은 거지.
어.
이 병빈쟁이야, 씨.
아이고, 아침부터 시끄럽게 누구야? 어머, 야, 니들 왜 아침부터 여기서 싸우고 난리야?
안녕하세요.
내가 집에서 시끄럽게 하면 안 된다고 했어, 안 했어? 외국인이 말이야, 남의 나라에 왔으면 그 나라의 법을 따라야지. 어?
여기 안에 아니고 밖에 있는데요.
밖에도 안 돼. 너네 지금 한국말로 했지? 한국말로 했잖아. 어? 한국말 못한다고, 한국말 못해서 먹고 살기 힘들다고 월세 깎아달라고 했으면서 지금 한국말을 해? 지금 너네 나 속인 거니? 어? 내가 외국인한테 속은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Uh, we are foreigner and uh, we cannot speak Korea. Uh, so it's really hard to life in here. So, uh, so 월세 깎아주세요.
아, 외국인? 어디서 왔어? Where are you from?
아, 중, 중국 미얀마.
어, 깎아줄게. 따라와요.
아니, we cannot speak 한국말. 야, 한, 야, 너 한국말 할 줄 알아?
못하는데?
나도 못하는데. 아니, 저희 한국말 못하는데요.
아, 정말 미치겠다. 어우, 됐고. 지난달 미룬 월세랑 이번 달 월세 빨리 내. 아, 나도 먹고 살기 힘들어. 너네 이번에도 월세 안 내면 진짜 다 쫓아내버릴 거야. 어우,
어, 요구르트 너가 먹었으니까 월세 너가 내라.
아니, 어? 내가 그냥 육구로 하는 분은 왜 내냐고. 아니, 그냥 육구로도 하는 분은 뭘 잘못했냐고. 내가 뭘 잘못했냐고. 아이씨. 에이, 뭘 잘못했냐고. 에이, 아이, 아이, 아이.